업로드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 러닝 크루에 대해서 막 악플 달고 비하하시는 분들 그냥 나와서 한번 뛰어보세요. 천천히 걷든 뛰든 한번 나와서 신선한 공기 맡아보시고. RUNJUHO입니다. 시카고에서 세 번째 날 3일차고요. 지금 아식스 브랜드에서 하는 쉐이크아웃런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Red Line train 타고 1시간 정도 시카고 city로 가야 돼서 조금 일찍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해외에서 하는 쉐이크아웃런 현장 다시 또 담아보겠습니다. Let's go!
If you don't want to get a photo with Kofuzi, you can head straight in to get a pair of demo shoes.
Okay, great. And the checkout run, it's after the photo?
You can either wait inside or you can wait in that back green space by the gray Fleet Feet tent.
네, 아식스 쉐이크아웃런 현장 도착했고요. 아식스에서 초청한 미국 인플루언서랑 사진 찍는 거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call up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고 다른 브랜드도 쉐이크아웃런 진행하고 있고, 대회 하루 전인 오늘은 5km 대회를 했기 때문에 메달이랑 이렇게 배번 달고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해외 마라톤 같은 경우는 정말 앞뒤로 한 이틀 정도는 계속 축제 분위기 같습니다. 볼 게 많아서 정말 좋습니다. 쉐이크아웃런 시작! 저번 달 베를린에 이어서 시카고까지 와서 쉐이크아웃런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 전체가 다 그림이에요, 그림. 낯선 곳에 와서 이렇게 달리니까 뭔가 한층 더 성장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한국과 제일 크게 다른 게 이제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 쉐이크아웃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이 러닝 크루에 대해서 막 악플 달고 비하하시는 분들 그냥 나와서 한번 뛰어보세요. 천천히 걷든 뛰든 한번 나와서 신선한 공기 맡아보시고 뛰어보십시오. 그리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비하하고 서로 폄하하지 말고 그냥 건강한 이런 문화를 즐겨보세요. 진짜 사대주의 이런 게 아니고 서로 존중하고 서로 배려하면 서로 불편할 일이 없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살지 맙시다. 우리 인생도 짧은데 싸우지 말자고요. 진짜 공기 좋다. 진짜 너무 좋다. 지금 옆에 있는 게 미시간 호수고요. 처음에 와서 저는 바다인 줄 알았는데 진짜 바다만큼 엄청 큽니다. 이렇게 더 큰 세상에서 달려보고 더 큰 세상을 느끼면 정말 한없이 겸손해집니다. 약 3km 정도 왔어요. 나머지 돌아가면 오늘의 5km 쉐이크아웃런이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따 가서 마저 영상 켜겠습니다. 아, 사람들 진짜 건강하다. 건강해집시다, 대한민국.
Happy to see you. So we can just quick selfie also.
Yes, of course.
So hey, 1, 2, 3.
Yes.
이제 5km 쉐이크아웃런 마무리 합니다. 가볍게 대회 전날 몸풀기 하는 게 쉐이크아웃런이고요. 주최 측에서 준비한 간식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89, 89. 좀 더, 좀 더.
여기서 뭐 받는 건가?
네, 간식이랑, 네, 오늘 일정은 이렇게 해서 밥 먹고 들어가서 대회를 위해서 편히 좀 일찍부터 쉬려고 합니다. 내일 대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